안녕하십니까. 기름 중에서도 좋은 착한 기름이 있다는 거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이 시간 아보카도 오일 저희 홈앤쇼핑 완전 히트작 아닌가요? 네.
네, 저희 지난번에는 삼백사십 병의 판매 신화 일 분당 기록했을 정도인데요.
맞아요. 네.
또 오늘 이 시간 오랜만에 왔으니까 꼭 함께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기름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나 기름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얼마나 좋은 기름을 먹느냐가 더 중요한데요.
네. 음.
지방은 사실 우리가 높여줘야 된다는 거죠.
네.
탄수화물 낮춰야 되고, 그래서 탄저고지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냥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보건복지부에서 한국인의 영양소의 섭취 기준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어떤 지방을 먹어줘야 되느냐? 이왕에 먹을 거라면 건강한 오일을 선택하셔야 되겠고요.
네.
아보카도 오일로 섭취하면 더 좋다라다. 자, 그러면 불포화 지방산은 많은데 이게 다 똑같은 게 아니라 활용도를 생각하시면 발연점이 높아야 여러분들이 진짜 건강한 오일을 끝까지 잘 드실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맞습니다.
네.
한식에도 활용하기 좋은 오일, 그 오일 중에 하나가 바로 아보카도 오일인데요. 아보카도 오일은 이 아보카도 원가 자체에도 굉장히 영양이 풍부한데 오일로 만들었을 때는 더 좋아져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거죠.
그렇죠. 네. 어, 요즘 뭐 마트 가보면 백화점 가보면 한동안 보이긴 했는데 더 비싸졌잖아요.
네.
그중에서도 멕시코산의 오늘 하스 품종을 받아보시는데 얘를 또 후숙까지 시켜야 되고 덜 익으면 먹기가 좀 힘들더라는 거죠.
<laughs> 네. 아. <laughs>
자, 그런데 오늘 진짜 여러분께서 멕시코산 하스 품종에 후숙도 싹 되어 있는 데다가 이게 탈각까지 하고 나면은 나중에 씨 빼고 나면 사실 먹을 게 얼마 안 되거든요.
네. 어.
근데 요 안에 씨를 싹 빼고 그야말로 딱 과육만 드시는 건데 열다섯 과 분량을 드시되 이것도 여러분 숲속의 버터의 맛을 가지고 있는 이 아보카도가 탈각하고 탈취하는 과정 안에서 풋내를 잘, 불순물을 잘 제거하지 않으면 나중에 먹을 때 풀냄새가 좀 나요.
음. 네.
근데 저희가 퓨어 공법을 하다 보니까 열다섯 과의 분량을 탈취와 탈납 과정을 잘, 불순물 제거를 잘, 한 번 더 깨끗하게 쫙 제거하다 보니까 열다섯 과 분량이 더 훨씬 더 맛있게 깨끗하게 순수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음. <gasps> 네. 음. 네. 어머, 어머. 맞습니다. 자, 그래서 요리에 활용하기도 좋지만 그냥 요채로 드셔도 너무너무 좋은 게 아보카도 오일이거든요. 그 아보카도 오일도 또 여러 가지 또, 어, 또 다른 점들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딱 따라 보시면 아, 이 아보카도 오일은 정말 좋은 오일이구나. 불순물을 제거했기 때문에 깨끗한 오일의 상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좋아서 먹는데 혼자 먹기에는 이게 원가로 먹기에는 한계가 있고요.
음.
활용성을 생각하시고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백 그램당으로 봤을 때 단일 불포화 지방산의 함량을 보니까 원가에는 구 점 칠 그램 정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산의 함량이라면 오일 형태로 드셨을 때 그 농축된 양 자체가 훨씬 더 강력해지죠.
네. 와. 네.
칠십 점 오 그램의 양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일 형태를 여러분 선호하실 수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또 저희가 다른 오일과 한번 양을 비교해봤더니 코코넛 오일 대비 천백십사 퍼센트, 포도씨유 대비 사백삼십팔 퍼센트, 아마씨유 대비 삼백팔십삼 퍼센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의 함유량을 가지고 있다.
음. 네. 음. 네.
자, 여러분, 단일 불포화 때문에 먹는다라면 이 식물성 오메가 삼육구의 이 조화를 불포화 지방산이 무려 한 병당 육십이 점 팔육 퍼센트나 한 병당 드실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건강을 위해 챙기는 오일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아보카도 오일이 단연코 인기 많은 이유가 여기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또 아보카도 오일을 함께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채소를 드실 때도 요즘에는 오일 드레싱을 같이 하시잖아요. 채소하고 만나면 파이토케미컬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는 샐러드 드레싱에 함께 해보시고요.
같이 먹어야죠. 네.
자, 그리고 발연점을 한번 보세요. 자, 보시면 흔히 쓰시는 올리브 오일 백구십삼 도, 콩기름 이백삼십팔 도씨보다 훨씬 높은 아보카도 오일의 발연점은 이백칠십일 도이기 때문에 튀김 요리, 굽는 요리 다양하게 활용을 하셔도요.
네.
이렇게 타거나 어, 기름이 막 이렇게 쩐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이 정말 깨끗하게 맛있게 요리하실 수 있어요.
음. 그 일반적인 콩기름이 이백삼십팔 도인데 왜 더 높아야 될까?
음.
튀김 온도 한 이백오십 도 정도가 나오거든요.
네.
자, 이렇게 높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건강하게 착한 여러분이 오일을, 식물성 오일을 선택하는데 샐러드에서만 끝날 게 아니라 무침에서만 끝날 게 아니라 다양하게 다 쓰시려면 발열점을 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퓨어 공법으로 불순물까지 제거하다 보니까 발열점이 한 번 더 올라갔다는 겁니다.
음. 맞아요. 음.
일 분당 삼백 몇 병꼴?
삼백사십 병.
와! 일 분당. 자, 이렇게 아보카도 오일 선택하는 기준은 발열점까지 보셔야 되니까요.
<laughs> 네.
오늘 여섯 병을 가져가시는 거고요.
네.
우리 집 식탁에 딱 필요한 모든 요리가 싹 가능한, 한국형의 요리가 싹 가능한, 하지만 멕시코산의 하스 품종으로 그 직수입 원료로 여러분께 여섯 병에 나눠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